한인간호사협회에서 매년 하던 flu shot에다가 이걸 이제 회장님이 코로나 등등을 더 하신 거죠?
네. 네, 저희들이 네, 왜냐하면 네. 네네.
네.
왜냐면 flu shot은 뭐 한 10년 전부터 저희들이 해온 행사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봄에 그 flu shot을 했으면서 그 CDC에서 나온 게 부스터 그걸 recommendation 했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flu shot, flu는 많이 좀 이제 사람들이 많이 이제 flu shot을 맞고 했기 때문에 그 uptake, 그러니까 rise 하는 거, flu shot이 좀 심해지는 거는 많이 방지를 할 수 있는 거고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지만 COVID는 그래도 지금 완전히 뭐 80% 90%가 아닌 아직도 60%도 다 뭐 못 미치는 그런 rate라 지금 저희들이 계속 COVID 그거를 recommendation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몇 dose 정도가 준비되셨나요? 그 화이자도 있고 존슨앤존슨, 얀센인가요?
네.
그것도 있던데.
예. 한국 분들은 얀슨이라고 하고 영어로는 젠슨이라고 하고 그거는 존슨 앤 존슨에서 나오는 COVID 백신이고 저희들은 파이저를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이번에 FDA 승인을 받았어요. 전에는 저희들이 지금 젠슨이나 아니면 모더나는 아직 FDA 승인을 못 받아서 emergency use only로 저희들이 지금 dose를 하고 있지만 파이저는 FDA 승인을 받아서 어린 아이들까지 지금 12살 이상 지금 백신을 주고 있는 상태이고 저희 이제 어저께로 그러니까 Friday 금요일 날 날짜로 저희들이 부스터 그거를 확인을 받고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셔서 booster shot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이제 제가 이제 간호사 협회하고 같이 일을 하지만 이제 main contact이 돼서 제가 이제 3월 달에 시작을 했으니까 지금 계속 메리코파 카운티에서 그 COVID 백신을 공급을 받아서 저희들이 오늘 파이저 100 dose 그리고 젠슨 100 dose를 받아서 오늘 appointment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오셔서 그 지금 백신이 다 떨어졌습니다. <laughs> 네.
네. 3월 이후부터 그 마리코파 카운티 보건국이랑 같이 하셨는데 이게 몇 번째입니까?
네. 지금이 숫자로 하면 네.
한인들뿐만이 아니고 Asian 커뮤니티 상대로 이제 차츰 넓혀 나가시는데,
네. 네네. 그게 3월에 한 번, 4월에 두 번, 그리고 5월에 한 번, 그리고 오늘 해서 총 다섯 번째입니다.
예.
네.
올해 연말까지 몇 번 더 계획이 있으신 건 10월 16일 날은 계획이 돼 있으시고,
네. 네. 예, 10월 16일 그리고 지금 여태까지 서부 쪽에서도 하고 싶었는데 저희들이 장소를 찾을 수가 없어서 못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감사드리게 새생명 장로교회에서 그 장소를 빌려주셔서 저희들이 11월 6일에 저희들이 거기서 할 예정입니다.
11월 6일 행사는 이제 한인들뿐만이 아니고 아시안이나 아니면 뭐 인종 관계없이 가서 받으실 수 있는 그런 거네요.
네. 네. 네네. 네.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희들이 한인들을 위해서 시작한 거지만, 그래도 여러 나라 그 같은 대표자들끼리 저희들이 계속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그분들이 뭐, 저희 뭐 교민들을 그쪽 교민들을 모시고 오셔서 그분들도 플루 샷도 맞고 COVID 백신도 맞고 그리고 저희들이 추가로 한 거는 당 검사와 비전 검사, 그러니까 eye, 그러니까 비전, 그걸 한국말로 뭐라 하나?
아, 시력 검사, 안과 계열 검사, 예.
네네, 시력 검사 그리고 당 이제 A1C라고 해서 3개월 평균 검사하는 것까지 해서 저희들이 그런 걸 다 해드렸어요. 예.
유방암 검사도 추가하셨죠.
네네, 참, 야, 저기 Maricopa County에서 하다 보니까 커넥션들이 더 생기네요. 그래서 유방 검사도 무료로 해주신다 해서 Assure Imaging하고 그 AZ Complete Care 그분들의 협찬으로 저희들이 또 오늘 또 무료로 유방암 검사까지 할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그분들이 다시 10월 16일 날 오실 거예요. 그래서 검사를 하는데 지금 벌써 예약이 벌써 다 찼어요. 그래서 한 두 자리밖에 남았는데 그래도 혹시나 저희들이 캔슬하는 게 있으니까 혹시나 모르니까 저희들은 신문 광고를 보시고 이메일을 주시면 저희들이 웨이팅 리스트에 넣었다가 cancellation이 생기면 저희들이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예약은 그 한인회 웹사이트 통해서 거의 대부분 받으시죠. 따로 별도로 받지는 않으시고요, 그죠?
네네. 예, 저희들이 따로 별도는 안 받고 왜냐면 이메일을 오시는 거하고 전화 오시는 거를 저희들이 받다 보니까 너무 좀, 예, 정리가 안 되는 것 같아서 되도록이면 한인회 웹사이트에서 링크를 해서 그쪽으로 예약을 하시고 질문이 있으시면 저희들이 저 웹사이트, 저기 폰 넘버하고 그거를 따로, 예, 이렇게 설립을 해서 지금 문의를 받고 있으니까 그쪽 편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메시지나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좀 시간을 주시면 저희들 전부 다 일하는 사람들이라 volunteer들만이 하는 사람들이라 뭐 금방 금방은 연락을 못 드려도 저희들이 그래도 되도록이면 24시간 안에나 48시간 안에 연락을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예. 이번에 그 한국에서 큰 봉사상을 받으셨는데 그거 받고 나서 조금 더 어깨가 무거워지셨겠어요?
네. 네네네. 제가, 네.
고흥군에서 아주 큰 봉사상을 주셔서 그 1회 또 봉사상 선정자가 되셨는데 마가렛 마리안느인가요?
아, 네네.
그게? 마가렛 마리안느 봉사상.
예, 예, 뭐, 마가렛 마리안느 아니면 마리안느 마가렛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분들은 진짜 많은 봉사를 43년 동안 하신 분인데, 이번에 제가 그런 큰 상을 타게 돼서 좀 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스럽지만, 그래도 마음이 한쪽으로 무거운 게 그분들을 따라가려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의 뭐 발꿈치도 못 따라가지만 제가 그 남은 시간 동안 제가 열심히 교민들을 위해서 봉사를 하도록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세계 간호사회 그 총 모임이 여기 피닉스에서 열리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네.
어제 준비는 잘 되가십니까?
많이 힘듭니다. <laughs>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총회장으로서 준비해야 될 게 많으시죠?
네, 이게 장난이 아니네요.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준비를 열심히 하고,
정확히 며칠입니까, 그게?
정확하게 10월 22, 23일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생각했던 바와 같이 뭐 그다지 많은 분들은 못 오시세요. 그래서 좀 저희들이 이제 많이 오시려고 하는데 지금 COVID 그 시츄에이션이 지금 안 좋잖아요.
네네.
그래서 전용 바이러스, 델타 바이러스도 지금 나오는 상태고 해서 많은 간호사분들은 또 전선에서 일하시니까 타임, 이제 오려고 계획을 했다가도 일하는 데서 일을 해야 되는 mandatory 그거를 해야 돼서 못 오신다고 연락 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우리 나이 드신 그 간호사분들은 또 걱정이 되시니까 못 오시고 그래서 그다지 많은 분들은 안 오시지만 그래도 한 뭐 80명 내지 90명 정도는 저희들이 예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할 일이 너무 많은데 그래도 다행히도 저희들 아리조나 간호사 협회 그 멤버들이 열심히 뒤에서 도와주고 있어서 제가 훨씬 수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추가로 덧붙이실 말씀은 제가 질문을 안 한 게 있습니까?
네. 뭐 추가로 제가 뭐 말씀드릴 건 없고 저희들을 항상 이렇게 이런 행사 때마다 도와주시는 우리 아시아나 배 사장님께도 감사드리고 저희들이 이제 한인회하고 같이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우리 간호사 협회 그분들 전부 다 같이 너무들 열정적으로 너무 일을 잘 하시고 저희들 또 딕니티는 저희 한 6년 동안 계속 저희 플루 백신을 지원해준 그분들한테도 감사드리고 또 Maricopa County 그리고 저희들이 이런 일을 하는 거를 이렇게 좋은 일을 하는 거를 이렇게 소문이 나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저희들을 도와준다는 소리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또 어떤 분이 익명으로 또 도네이션 해서 주시고 가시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저희 간호사들을 챙겨주시는 우리 교민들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